여기는 타타오의 서재입니다. 써볼까요? 참고로 타타오는 영어가 아닙니다. 한글이에요. 타타오 서재. 이 채널은 호흡이 긴 곳입니다. 자, 이 서재라는 말 재밌죠? 무슨 뜻일까요? 책이 많이 있는 곳? 그걸 좀 넘어서는 표현이 이 안에 들어있죠. 이 글서자를 조금 알아볼까요? 자, 먼저 타타오. 타타오는 제 이름이죠. 제가 좀 눈이 작아서 점으로 찍어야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머리카락이 원래 제가 직모였는데 곱슬머리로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을 취하게 됐습니다. 제가 타타오고 글서자 볼게요. 제가 좀 서예도 오래 했고 한데 그래서 글서자에 대해서는 애정이 깊죠. 이게 옛날 모양으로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또우자이기도 하고 손수자입니다. 또우자, 손이에요, 손가락. 요 사이로 쭉 내려온 것, 이게 바로 붓입니다. 그리고 붓을 잡는 손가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손가락이죠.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이것을 붓율자라고 해요. 률. 그래서 바로 이 모양이죠. 붓을 손가락으로 잡고 있는, 붓은 다섯 손가락을 잘 잡아야 되거든요. 그 모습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 밑에 있는 이거는 무엇인가 아시죠? 날일로도 볼 수 있고 가로알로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가로알의 옛날 모양인 바로 이 모양을 하시면 되죠. 입이 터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입안에서 어떤 혀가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자왈, 맹자왈 할 때처럼 붓으로 말하는 것, 그것이 서입니다. 그러므로 서는 책도 되고, 책, 거기에 멈추지 않고 문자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문자.
모든 문자. 자, 이제 또 재밌는 것은 제자입니다. 뭐 서방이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또는 서뭐고, 서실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을 텐데 굳이 서재라고 했어요. 이 제자가 도대체 무엇이길래? 알아둘 만한 깊이가 있는 글자죠. 이 제자가 들어가는 거로 목욕재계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그 말 하고 생각나시죠? 목욕. 이것은 머리감을 목자, 이거는 목욕할 욕자인데 사실은 뭐 구분할 것까지는 없고, 자, 개자, 계율할 때 개자죠. 목욕이라는 것은 원래 무엇이냐? 요즘 목욕탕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렵겠죠? 뭐 오랜만에 진짜 목욕 좀 하고 싶은 <laughs> 자, 목욕. 이렇게 목간통 속에 들어가서 또는 계곡물 속에 들어가서 몸에 때를 빼죠. 따뜻한 물은 정화의 힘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거 보고 있으면 목욕하고 싶으시겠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은 몸의 때만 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때도 빼는 겁니다. 그래서 심신을 정화하는 것, 그것이 재계죠. 목욕재계는 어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신념을 앞두고, 비전을 앞두고 마음과 몸을 정갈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한 생각이 들지 않도록. 이 서가 그 어떤 의미로 몸을 씻어주는 것이죠. 의식이라는 몸을, 내 존재라는 몸을 씻어주는 거예요. 볼까요? <clears throat> 우리가 책을 볼 때 어떤 의식 상태가 되죠? 몰입이 됩니다. 몰입 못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책은 그런 힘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수많은 현명한 사람들을 만나는 기회거든요. 1대1로. 그것도 단체도 아니고 1대1로 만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과 나의 소통을 통해서 마음도 몸도 정갈해지는 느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이 서는 단지 책이 아니죠. 문자죠. 책과 문자를 통해서 어떻게, 이게 이제 여러분과 앞으로 제가 함께 즐길 일들입니다. 여기서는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갑자기 도마 안중근 의사의 말씀이 떠오르죠. 작품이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작품.
보면 아실 거예요. 일일 행서로 써보겠습니다. 구독서. 여러분이 딱 알아먹을 수 있을 정도의 행서. 하루라도, 일일이라도 독서하지 않으면 이런 뜻이죠. 이 두 번째 줄을 잘 알고 계신 분들이 좀 드물더라고요. 입안에서 구중, 난 알고 있어 라고 생각들 하시겠죠? 생, 날생자, 가시 형자입니다. 요 마지막 자, 가시극자죠. 가시나무 극. 자자하고 비슷하지만 다르죠. 그래서 구중생형자가 아니라 구중생형극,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공부하고 자기 안에 인풋이 없으면은 사람이 입안에 마치 가시가 돋은 것 같아요. 가시가 돋으면 어떤 일이 생기죠? 말이 잘 안 나와요. 마치 운동 요즘 안 하다가 갑자기 하는 사람들은 몸에 가시가 돋는 거죠. 근육에 가시가 돋은 것 같은. 말이 참 버벅대게 됩니다. 그래서 책을 읽어야 된다는 거죠. 책을 읽은 사람은 말이 들어보면 달라요. 말에 문자 향이 나요. 문자가 향기가 있다는 거 아세요? 근데 인풋이 없이 나이가 들어가는 사람들, 나이 들면서 점점 더 공부 안 하죠, 사람들이. 공부도 때가 있는 법이야 하면서 그런 사람들은 말에서 심지어 냄새까지 납니다. 실제 냄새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꼰대 냄새, 경직된 냄새, 오래 묵어가지고 부패한 냄새, 말이 그런 게 나와요. 그래서 그러지 않는 것이 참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우리의 방은, 타타오의 서재는 그런 책을 통해서 또는 문자를 통해서 소리를 통해서 문자의 세계를 열어갈 겁니다. 이런 세계는 참 생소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없었거든요. 문자의 세계. 단지 한자 몇 자 가르쳐주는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문자의 지배자가 되어야 돼요. 문자 세계의 주인공. 그리고 한 칸 더 나아가서 소리 세계.
영웅이 되셔야 됩니다. 소리를 여러분이 알고 활용할 수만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세계 모든 언어는 영어, 대표적인 국제어죠. 그 다음에 한글, 가장 정밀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졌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한자, 가장 위대한 어떤 형상, 상형 문자라고도 하죠. 일본어, 일본어는 그런 한자 초서라든가 한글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의미가 있긴 한데, 그 외에도 이런 일어, 라틴어, 산스크리트어 등등등 그리스어, 이 모든 언어는 말이죠, 소리로 통일이 됩니다. 다 소리예요. 이 소리는 한글 원리에 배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기가 막힌 부분이에요. 한글 소리는 단지 발음기호가 아니라는 거죠. 한글이라는 것은 에너지의 지도입니다. 에너지. 그런 것들을 자세히 풀어나갈 거예요. 에너지의 상향이라고 할까요? 예를 들면 우리의 이름이라든가 브랜드라든가 사명 또는 책 제목, 이런 모든 것에 그 어떤 순서와 어떤 배열, 자음, 모음으로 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에너지 지도가 바뀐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것은 저는 이런 이름, 작명, 명리 이런 걸 좀 오래 해왔습니다만은 그 영향력이 점점 크다는 것을 요즘 아주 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상향을 이해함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은 너무나 커요. 그래서 나와 나에게 큰 이익이 되고, 건강으로든 관계로든 풍요로든 그것은 자연히 주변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주변에. 내가 잘 되면 주변 돕기 쉽죠. 어떤 경우는 내가 잘 안 되는데 주변부터 돕겠다, 봉사하겠다, 세계를 향해서 안 됩니다. 내 그릇이 작은데 뭘 주겠어요? 자리이타라는 말이 있죠. 나부터 잘 되고 주변에 그 행복을 퍼져가게 하고 나아가 세상에 어떤 그런 이데아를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이 소리, 문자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그 비전을 저는 보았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 방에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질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 즐겁고 신나는 그리고 비전적인 일들이 여기서 벌어질 겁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곳에 아름다운 꽃, 진귀한 보배들이 있죠. 그 길을 함께 가시는 겁니다. 타타오가 함께 하겠습니다.